주케냐 영국대사, 차 농장 노동자 성적 착취 보도에 분노. 나이로비, 연합뉴스, 우만권 통신원. 영국 기업이 케냐에서 운영하는 차 농장의 근로자들이 지난 수년간 관리자들로부터 성적 착취에 시달리고 있다는 보도가 나온 후 케냐 주재 영국 대사가 분노를 표시하는 등 파문이 확대되고 있다. 제인 메리어트 케냐 주재 영국 대사는 이 같은 보도에 대해 우려를 나타내면서 성적 학대와 착취는 사회에 설 자리가 없다는 목소리를 높였다고 케냐 일간 데일리네이션이 22일 보도했다. 앞서 영국 BBC는 지난 20일 일자리를 위한 성, 우리들이 마시는 차의 진정한 가격 제하의 50여 분짜리 다큐멘터리를 통해 영국에 본사를 둔 세계적 음료기업 유니레버와 제임스 필레이가 운영하는 케냐의 농장에서 수년간 여성 근로자들에게 일자리를 대가로 잠자리를 요구한 현직 관리자들의 비리를 폭로했다. 다큐멘터리는 농장 관리자들이 일자리를 구하려는 여성들에게 잠자리를 요구하거나 농장 근로자에게 좀 더 쉬운 자리 제공을 미끼로 성적 대가를 요구하는 내용으로 채워져 현지 사회에 충격을 던졌다. 피해 여성은 70명 이상으로 알려진 가운데 한 피해 여성은 관리자의 강요에 의한 성관계로 후천성 면역결핍증 바이러스에 감염됐다고 털어놓았다. 다큐멘터리 방영 이후 제임스 필레이는 성명에서 해당 영상에 나온 관리자 2명을 해고하고 이들을 법적으로 고용한 현지 에이전트 회사들과 계약을 종료했다고 밝혔다. 이 회사 관계자는 그러면서 이들을 모두 경찰에 고발했다고 덧붙였다. 이번 다큐멘터리는 BBC 현지 여성 기자가 이들 농장의 근로자로 가장해 몇 달 동안 잠복 근무하면서 직접 겪은 내용과 현장 여성 근로자들의 폭로를 종합해 제작됐다. 케냐는 세계 최대의 홍차 수출국이다. 에어택 이메일 주소. 제보는 카톡 악제보.